창세기 28장입니다. 본장은 에서의 분노를 두려워한 리브가가 야곱을 하란 땅에 있는 친척 집으로 피신케 하는 장면이 서술되고 있습니다. 이어 이스마엘의 딸을 취한 에서와 돌베개를 베고 잔 야곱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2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밧단 아람으로 보냅니다. 온갖 수단을 써서 장자의 축복을 받은 야곱은 이제 형의 칼날을 피해 필사적으로 도망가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야곱이 언약의 축복을 물려받으려면 먼저 그를 정화시키기 위해 마련된 연단의 깊은 골짜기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앞서 이삭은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의 무례와 간사함에 분노하였지만 그 일이 하나님의 섭리하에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야곱을 에서로 알고 축복했지만 이제 외로운 곳으로 보내야 하는 상황에서 이전보다 더 명백하고 완전하게 합법적인 언약 계승자로 인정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인간적인 계략과 속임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섭리와 계획대로 언약의 역사를 진행시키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삭에 당부한 것은 가나안의 딸들, 리브가가 말한 헷 사람들보다 범위가 더 넓은 27장 46절에 나오죠. 가운데서 아내를 데려오지 말고 외삼촌 라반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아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가나안의 딸들은 종교나 풍습, 신앙 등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란의 친척들은 혈통이나 여호와 신앙 등에 있어서 순수성을 인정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28장 2절에 보면은 밧단 아람 이란 말이 나오는데요. 밧데나 아람, 밧단, 평원과 아람은 고원의 합성어, 아람의 평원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란 또는 메소포타미아로 불려지죠. 그리고 3절에 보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요. 엘 사다이, 사다이, 가장 능력 있는 자와 엘은 강한 자, 권능자 하나님이 결합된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창세기 17장 1절, 이삭, 야곱에서 이 이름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6절에서 9절은 에서가 새 아내를 맞이함인데요. 에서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아내를 맞이하게 하고 가나안 여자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는 것, 야곱이 순종하고 떠나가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더욱이 에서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지 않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버지의 호감을 사서 장자권을 회복시킬 목적으로 자신의 가문에 속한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마엘의 축복의 자녀가 아니었고 구속사와는 아무 연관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가논 유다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긴 했지만 회개하지 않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10절 15절은요. 여호와께서 베델에서 꿈에 나타나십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세 번째 족장 야곱의 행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는 아브라함처럼 숭고한 인격이나 이삭처럼 온유한 성품을 지니고 있지 않았고요. 많은 단점과 실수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타는 열망과 확고한 믿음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의 육적 영적인 조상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하란으로 가는 길은 외롭고 고달픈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베엘사발에서 90km 떨어진 곳에 정말 쫓기다시피 하룻길을 달려왔을 것입니다. 돌을 베고 자다가 꿈을 꾸었습니다. 고독과 절망의 순간에 지금까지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허허벌판에 홀로 누워있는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그와 밀접한 영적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꿈은 하나님의 계시 방법 중 하나로서 종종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셉, 기드온, 다니엘 등 민수기 12장 6절, 다니엘 2장 3절, 마태복음 1장 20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다리 환상은 얍복강 씨름 사건과 함께 야곱 생애의 극적인 전환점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 9절에 나오는 마할라트의 원뜻은 병들다, 쇠약해지다, 이스마엘의 딸이자 에서의 세 번째 부인이죠. 그리고 12절에 나오는 사닥다리는 슐람, 원뜻은 들어 올리다, 길 만들다, 계단 같은 오르는 길, 층계로 볼 수 있습니다. 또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자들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말라케 엘로힘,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 곧 하늘의 천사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상에 보면 땅에 사다리가 세워져 있고 그 꼭대기는 하늘에 닿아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네. 여기에 보라가 세 번씩이나 반복되는 것은 이것이 꿈을 지배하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놀랍고도 초자연적인 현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경 지리학자는 베델 지방의 계단처럼 올라가는 길을 보았다고 주장하고 있죠. 스탠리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사다리가 하늘에 닿는 것을 보면 실제로 그것을 보았음에 틀림이 없다라고 우리는 생각되어집니다. 요셉은 꿈에서 살찐 소와 메마른 소를 정확하게 보고 있죠. 이 사다리는 지상적인 것과 천상적인 것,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둘 사이에 자유로운 영적 교통이 이루어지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다리는 곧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요. 그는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 위에 발을 딛고 계시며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늘 높은 곳에 계십니다.
즉 신성과 인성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는 것이죠. 또한 하늘과 땅은 장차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로 완성되어질 것이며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들은 그것이 성취될 때까지 인류의 모든 역사가 그 지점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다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늘나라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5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를 오르고 내리고 있었다 하는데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천사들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면서 소통하는 일을 한다고 하죠. 그러므로 야곱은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으로서 자신이 어디를 가든지 천사들을 통해 돌보아 주시며 은혜와 복을 풍성히 내려주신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13절에서 15절은 말씀은 여호와께서는 그 사다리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라고 하죠. 꿈에는 하나님의 형상에 관한 언급이 없고 다만 위에 계신 분 곧 만물 위에 절대 주권자로 계시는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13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중심적이고 욕심이 많고 지극히 인간적인 야곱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전에 아버지 이삭에게서 하시던 약속 26장 6장 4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누워있는 그 땅, 즉 가나안 땅이죠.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먼지처럼 많아질 것이다. 땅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메시아 예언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너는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며 너를 이 땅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했죠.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야곱의 하나님이 되신가, 그가 아브라함의 언약을 계승할 자이며 미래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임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